오늘은 마음 잡고 시흥까지 한번 가보는 날입니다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거의 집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. 시흥에 제니가 살고 있기도 하고 시흥 구경도 하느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어느 정도 지하철 와가니 사람들이 거의 없고요. 마스크를 철저히 하고 떠나보았습니다. 소사역, 그리고 이곳은 시흥대야역입니다. 지도로만 보던 이 역에 오니 감흥이 새롭더라고요. 신도시 느낌도 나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곳이 바로 두산 위브 아파트인데 신축 단지에는 깨끗하지만 그 앞쪽으로는 뭐 여러 가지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그런 가게들이 많았습니다. 역시 좋습니다. 서울에서 흔히 보기 힘든 그런 신축 아파트이고요. 아직 상가에는 좀 다 차지 않아서 공실, 공실이고 좀 빈 느낌이 있습니다. 이곳은 또 다른 아파트인데요. 이 아파트 정말 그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푸르지오입니다. 네, 드디어 친구 제니의 집으로 왔습니다.
말 이거 귀찮으니까.
제가 하고 싶은 얘기, 묻고 싶은 것들 많이 묻고 또 맛있는 것도 차려주어서 많이 많이 먹고 갑니다.
일반 그런 방향?
수많은 질문들을 퍼부었습니다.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. 이 층 경기도 버스 삼천이백 번인가? 거의 처음 타보는데 이 층에 아무도 없어서 저 혼자 즐기면서 왔습니다. 시흥 이곳저곳도 구경하고 또 이렇게 하루가 가네요. 자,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길이고요. 오늘 하루 좀 알차게 뿌듯하게 잘 보낸 것 같습니다. 시흥, 어, 정말 올 줄 몰랐는데 약속을 잡고 오니까 또 오게 되더라고요. 제니야 고마웠어!